영도 이서방입니다. 방금 라이브 끝내고 그래도 이 화면이 아까워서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제가 요 영상을 켰어요. 자, 주로 이제 이서방 파는 것들 제가 쭉 나열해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서 생선이 어떨 때는 없다가 있는 것도 있고 있다가 없는 것도 있고 왔다 갔다 해요. 네, 오늘은 지금 이제 8월, 오늘이 24일, 8월 24일 기준으로, 네, 볼락은 앞으로 더 들어올 거고요. 지금 보시면 요 참가자미, 그 다음에 기름가자미 요 두 종류, 참가자미 사이즈별로 뭐 4마리 10,000원부터 네, 최고 한 마리당 50cm까지 다양하게 요 있는 게 요거 참가자미고요. 참가자미 크면 클수록 쪄 드시는 게 맛있어요. 참가자미. 그 다음에 요 기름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요게 지금 3마리 10,000원짜리 크기예요. 5마리 10,000원, 그 다음에 7마리 10,000원. 네, 다양한 사이즈들 맛있고 쫀득쫀득하고, 요거는 미역국도 괜찮고 구이도 괜찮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 참가자미, 기름가자미, 요 가자미 두 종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침조기, 민어조기, 네, 우리 조기 2종, 네, 침조기, 민어조기. 지금 영상에 보시는 요 침조기는 한 마리 16,000원짜리 정품 기미산 침조기. 안녕하세요, 침조기예요. 말 잘하죠? 요 침조기 보시면 여기 대가리에 우리 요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초점도 안 잡힌다 이봐라. 네, 잘 안 보이죠? 멀리 좀 가볼게요. 네, 다이아몬드, 네, 딱 붙어 있는 거, 네, 침조기고요. 침조기는 보통 크기별로 이제 13,000원, 16,000원, 그 다음에 19,000원. 네, 세 가지 구이용. 큰 제수용은 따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민어조기 같은 경우에는 뭐 구이용으로 좋은 것들 이런 거, 네, 5마리 20,000원짜리 사이즈도 있고요. 막 구워 드시는 반찬용. 그다음에 좀 크게 드시는 분들 한 마리 많아요. 양 많아요. 살 둥둥하잖아요. 요게 3마리 20,000원짜리예요. 네, 한 마리로 치면 7,000원짜리. 네, 그런 거 민어조기. 민어조기로 최대한 50cm 넘어가는 크기까지 있으니까, 네, 민어조기 사이즈별로 다 있어요. 침조기도 50cm 정도, 50cm가 뭡니까? 60까지 있어요. 다양한 사이즈 있으니까, 네, 쭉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장어 같은 경우 요거 반건조 장어예요. 반건조 장어. 저는 작은 사이즈 장어는 없고 무조건 큰 것만, 큰 거부터 해서 25,000원 한 마리에 20,000원, 15,000원 딱 세 가지 구간으로 소중대, 제 나름대로의 소중대예요. 큽니다. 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마리 1kg 정도 되는 그런 장어입니다. 장어 큰 거고요. 그리고 지금 민어, 요거는 민어포인데, 민어포가 지금 요건 딱 3마리 남아 있어요. 3마리. 그리고 지금은 현재 이제 명절 시즌이다 보니까 민어가 약간 요런 스타일로 이제 손질이 대부분 다 돼요. 자, 민어.
네. 포는 따로 요청을 주셔야 되는데 명절 시즌에는 포 뜨기가 아무래도 힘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민어는 포 구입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딱 3마리 남아 있으니까 포가 한 마리당 13,000원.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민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본 한 마리 15,000원부터. 그 다음에 요거는 국산 요수 먹갈치. 네, 지금 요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6마리 만원짜리 크기예요. 6마리 만원짜리. 네, 요게 6마리 만원짜리. 폭으로 치면은 한 2지 반, 네, 2지 반, 2지 반 정도 되는 스타일. 네, 2지 반으로 하면 보통 한 4.5cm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마리 만원짜리는 이제 한 5cm 정도 되는 거, 3지 사이즈. 여기 화면에는 갈치 커 보이네. 화면에 속지 마세요. <laughs> 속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센치, 그람 이런 걸 제가 정확하게 얘기 드리는 거예요. 네, 갈치 같은 경우에 네, 4마리 3지 사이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3마리 만원짜리, 3마리 만원짜리는 네, 보통 3지 넘어가는 사이즈니까 그 정도 크기 보시면 되고요. 고등어 같은 경우에 요거 국산 참고등어예요. 국산 참고등어. 제일 맛있는 거. 손질하고 나서 무게가 300g, 300g대 6,000원짜리. 그 다음에 겨울 고등어입니다. 맛있는 겨울 고등어. 아우, 고등어 죽이죠. 겨울에 잡았는데 이렇게 싱싱해 보여요. 기술이 워낙 좋으니까. 그 다음에 손질하고 나서 이제 무게가 400g대는 7,000원. 7,000원 보시면 되고요. 자, 뒤에 문어 보입니다. 문어. 우리의 문어. 제가 삶아 놓은 거. 제가 막 펄펄 끓는 물에다 무시를 푹 끓여 갖고, 네, 거기다 문어를 푹 담가서 삶아 놓은 맛있는 문어 제가 삶아 놓은 거예요. 문어는 3만원, 35,000원, 4만원, 45,000원, 5만원, 55,000원, 6만원까지. 네, 3만원부터는 보통 한 1kg 정도 되는 문어를 손질해가지고 삶아 놓은 거니까, 3만원, 35,000원, 4만원은 보통 2인분 보시면 되고, 4만원, 45,000원, 5만원, 3인분, 5만원, 55,000원, 6만원, 4인분 이렇게 기준 잡아서 보시면 돼요. 근데 문어 같은 경우에는 저게 이제 2인분이라고 해도 둘이서 다 못 드세요. 양이 생각외로 많아. 문어 다리가 8개인데 둘이서 어찌 다 먹어요. 맞죠? 네, 요 문어. 자, 맛있게 그 참기름하고 맛소금하고 간마늘 섞어서 찍어 드시면 뭐 소주 한 병이면 되겠습니까? 안 돼요, 안 돼. 네, 그렇게 맛있는 문어가, 부드러운 문어가 저 문어입니다. 네, 좋은 문어니까, 네, 문어 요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임연수. 네. 예, 임연수입니다. 반건조 임연수. 네, 반건조 임연수는 지금 보시는 요 사이즈가 12,000원짜리 사이즈예요. 근데 보통 한 500~600g대 만원짜리 사이즈가 제일 많이 나가요. 400g대는 이제 8,000원짜리. 네, 8,000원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제수용 참돔, 조기, 민어조기, 그 다음에 민어 이렇게 해서 제수. 민어조기는 침조기로 대체할 수 있고, 네, 이런 여러 가지 생선들 이서방이 직접 손질하고 간하고 하니까 열심히 제가 성의껏 손질하고 간합니다. 그러니까 믿고 문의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좋은 생선들, 네, 포장 잘 해가지고 보내드리니까, 네, 요거 보시고, 제가 또 메뉴판도 따로 있어요. 메뉴판 따로 있으니까 메뉴판 원하시는 분들 저한테 메뉴판 주세요 이러면 제가 새로운 메뉴판을 업그레이드 시켜놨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메뉴판 요청 주시면 되고, 카드 결제하실 분들은 스마트 스토어 제가 요 대부분 생선들 올려놨으니까 스마트 스토어 가셔가지고 카드 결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금 하실 분들은 저한테 따로 얘기해 주시고 그래 주시면 돼요. 이서방이 직접 다 손질하고 간하고 말리고 하니까, 네, 믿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거 한번 쭉 보시고 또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서방이었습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